안녕하세요. Action Channel의 제이콘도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시기가 시작되었다.
얘들아, 전학 온 승인이도 달리기를 잘한다고 하니까 우리 반 현태랑 시합을 해서 이기는 사람이 우리 반 대표로 나가는 거다, 알겠지? 네! 승인, 현태 준비하고.
승인이와 현태의 어린 시절은 하나의 사건을 계기로 절친이 됩니다. 그 반을 대표하고 싶은 마음이 큰 현태는 경기 도중 승인이를 어깨로 밀게 되고, 반 친구들의 환호 소리가 들릴 거란 예상과는 달리 뭔가 잘못되었음을 느끼게 된 현태.
오, 뼈 빨리 붙었네.
파트 일에서 친구를 돕지 못한 자신에게 분노하며 손을 다치게 되었죠.
그래도 매일 와서 물리치료 받아야지 손 펴진다. 안 오면 손 굳어서 예전처럼 못 써. 알았지?
아니, 땅을 얼마나 세게 쳤으면 손이 안 펴져.
언제쯤 주먹이 쥐어질까요?
한 일, 이 주 정도?
그때쯤이면 싸움도 가능하겠죠.
뭐?
예전에 승인이와 같이 보던 코리안 존버가 적힌 <laughs> 뺑 찌라시를 봅니다.
야, 너 전화 왜 안 받냐? 아, 왜 그러는데? 아, 뭐라고 말 좀 해봐.
보여줄게.
아, 무슨 말이야.
보여준다고.
현태는 도대체 뭘 보여준다는 건지 의문점만 남기며 승인이를 피하게 되고,
야, 전화 받아라!
너 요새 문자 안 오던데 그 아빠가 준 카드 현태랑 같이 안 써? 싸웠어? 아, 그러니까 그 착한 애랑 왜 싸워? 너 현태랑 빨리 풀어.
그런 승인이는 어릴 적 현태의 모습을 기억하게 됩니다.
승인아, 미안해. 뭐가? 내가 너무 이기고 싶어서 어깨로 밀어서 네 발목이 내가 잘못했어.
야, 미안하면 학교 앞에서 떡볶이나 사와.
어? 어?
여기 밥 너무 맛이 없다.
야, 말하는 게 완전 어른이잖아.
어.
같은 시점 현태는 주워온 뱅을 보며 승인이의 강하지만 속마음은 여린 모습을 기억하게 됩니다.
승인이 장례 기간에 우는 거 한 번도 못 봤지?
응, 못 본 것 같네.
독하다 독해. 엄마 죽었는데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리는 것 봐.
어린데 독해.
남들은 독하다고 말하지만 그 누구보다 승인이를 잘 알고 있는 현태입니다.
그냥 울어.
현태는 승인이를 위해 뱅에 참가하기로 결심합니다.
아, 진짜. 어휴, 이래서 신입들은 뺑 시키면 안 되는 건데. 이씨. 네? <laughs> 아직 멀었네. 아이, 무슨 소리야. 아, 금방 와. <laughs> 조금만 더 있어보고 만약에 안 오면은 우리 이빨도리님 다음번 뺑 일 순위. <laughs> 제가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파이팅 넘쳐 오늘. 주먹에서 불 나오는 거 아니지?
주먹현이란 닉네임으로 참가하게 된 현태.
주먹현? 어, 몇 시에 지금? 아, 짜증나 진짜. 빨리 준비해요. 저 글러브 끼고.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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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요. 뭐 새 돈이네. 좋다. 자, 이 승수가 올라갈수록 수수료가 떨어지니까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먹형 개런티, 이빨돌이 개런티, 수수료 삼십 퍼센트 내가 먹고 나머지는 이긴 사람이 먹고. 뭐 룰 다 알죠? 오케이. 자, 이제 한번 모여볼게요. 자, 여기 담배 끄시고. 자, 오늘도 저 김뱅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간단하게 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흉기 사용 깨물기 당연히 안 되고요. 자, 눈 찌르기, 낭심 까기. 이거 미친 새끼예요. 실제로 그런 적 있었어. 죽여버릴 수도 있어요. 절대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정정당당하게 맨주먹으로만 싸우셔야 돼요. 기절하거나 항복하면 경기에 지는 거고, 이건 진짜 아니다 싶은 경기는 제가 방장 권한으로 스톱시킵니다. 보호 차원에서. 자, 주먹형 이빨돌이 준비하시고 레디! 뿅!
싸움의 경험이 전혀 없는 현태는 계속 피하기만 하게 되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 불량품이 건방지게 늦고 지랄이야, 이씨. 끝났네.
모두들 끝났다고 생각할 때쯤
보여준다고! 보여준다고!
승인이를 생각하며 각성하게 됩니다. 현장에 모인 뱅 회원들이 모두 놀라게 되고 분노한 현태를 겨우 말리며 현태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뭐예요, 안 받고? 얼른.
없습니다.
고맙긴. 그쪽 재능으로 번 돈인데.
재능이요? 제가 재능이 있어요?
어, 그럼 있지. 확실히 느낌 있어. 비말이 아니에요. 주먹 현 주먹은 이 세련되진 않았어. 뭔가 이 덜 깎인 원석 같은. 내가 좀 깎아주고 싶어요. 싸움을 많이 한 것 같지 않은데 구경을 많이 했거나 아니면 많이 맞아봤거나. 많이 맞아봤죠?
아니요. 많이 봤어요. 그 친한 친구가 싸움을 잘해가지고.
그렇지, 역시 내 눈은 못 속이지. 응.
방장님.
방장은 무슨 여기가 뭐 깜빵이에요?
삼촌, 삼촌? 이씨 형.
그렇지.
저 싸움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아, 나 뭐 누구를 뭐 개싸움 문지기로 하시나. 너 이름이 뭐니?
아무래도 현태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걱정이 된 은지는 그들의 아지트를 찾아오게 되고,
안녕.
너 여기 어떻게 알고 왔냐?
여기서 자주 놀잖아. 현태랑 너랑. 승인아, 현태 변한 거 알지? 너한테 열쇠 주러 간다고 한 날부터 변했잖아. 야, 대답 안 하냐?
간다. 그리고 현태 돌아올 거야.
와, 현태 takedown 장난 아니다. 그때 마침 승인이한테 온 전화도 무시하게 되는 현태, 싸움에 미쳐가고 있습니다.
그런 현태를 오해하게 되는 승인.
씨발, 역시 그날 때문이었네. 그러니까 왜 와가지고 이 씨발!
거리 한복판에서 사자후를 시전하며 분노하게 됩니다.
씨발 이 새끼.
때마침 눈앞에 펼쳐지는 휘식 패거리들 다 뒤졌네요.
야. 야. 이게 어딨냐?
어, 통화돼?
어, 왜 전화했어?
야, 아이 시시가 씨발.
어.
승인 새끼가 우리 존나 까놨어.
어?
우리 편의점에서 존나 까였다고.
그래?
씨발놈이 순식간에 엎어버리는데.
알겠어.
야, 그 새끼 오기 전에 우리 오늘 만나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오늘은 못 가고 내일 중에 갈게.
희식아, 너 내일 꼭 와야 된다.
어, 연락해.
어, 끊을게.
뭐해요, 출발 안 하고?
야, 돈이 얼마나 많으면 운전기사도 있어.
현태야. 현태야? 아, 아, 난 이렇게 발로 치는 거 끝나더라. 어? 나 치려고? 친구끼리 왜 이래, 현태야. 현태야, 부탁 좀 하나 할게. 가서 승인이한테 전해. 한 번 더 내 친구들 주무르면 발목 잡고 지랄했던 거 소문난다고. 사람이 말을 하면 대답 좀 해, 대답을. 아이씨.
이야, 현태야 잘 참았다. 애들이 아직 모르는구나.
야. 아, 떨어져서 <laughs> 걸어. 쪽팔리게 우리가 무슨 일진 양아치냐?
같은 시각 승인이 자리에 그 반의 반장인 연정이가 손편지를 넣다가 걸리게 됩니다.
뭐하냐?
아니, 그, 그게 아니라.
너 나 좋아하냐?
아니야! 아니, 쌤이 너 겉돈다고 친하게 지내라 했는데 네가 너무 차가워서 편지를.
근데 네가 왜?
나 반장이잖아. 기분 나빴다면 미안한데 이제 손 좀 놔줄래?
너 밴드 남는 거 있냐?
알뜰청과 그 새끼 그게 아주 독종 중에 독종 새끼니까 어떻게 해서든 뭐라도 받아와.
왜 대답이 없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요즘 니 쫄따구 안 보이네. 가봐.
응. 형님 저 똘똘하죠? 똘똘하면 뭐하냐. 혹 하나 달고 사는데.
집에 있으라니까.
맞아. 혹이요? 아, 형님, 걔한테 벙어리라면 하지 마세요. 그 말하면 골 때립니다.
장사도 안 되는데 재수없게. 안 가, 이 벙어리 새끼야?
시장 한복판에선 헐크 형아가 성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형! 하지마! 하지마!
이 사건으로 큰 합의금을 물게 생겼습니다.
대감 한번 먹어보자.
응, 어, 그래, 그래. 어. 어, 왜 매번 새 돈이네. 응? 좋아, 잘했어. 아니, 내일 빵꾸낸 애가 개런티가 좀 세가지고 어떻게 용케 마련했다? 야, 마이웨더 그 새끼는 진 적이 없어. 부패야. 아, 너 이 새끼 어디서 약을 빨고 오나. 네가 질 수도 있어. 좆됐다. 어떡하냐? 이 새끼. 야, 형은 네가 이길 것 같아, 이 새끼야. 현태야, 내가 너 처음 봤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 아냐? 막 설레더라고. 뭐지? 이 새끼는 뭐지? 한번 싸워보고 싶다. 와, 한번 싸워보고 싶다. 맞으면 어떤 느낌일까? 때리면 어떤 느낌일까? One two one two, 예! 아, 내 돈도 돈이지만은 숨은 고수들 만나보고 싶어서 만든 모임이거든 이게. 근데 너 같은 새끼 딱 나타나니까 막 심장 막 발랑발랑 거리고 막 전립선 막 찌릿찌릿 하고 있잖아. 왜 그 그 그 야동 처음 봤을 때 어떤 그 느낌. 신세계, 신쾌락, 예! 난 그 맛을 좀 이렇게 좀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싶어. 그래서 빨리 네가 좀 여길 제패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넌 내가 꺾는다. 밟아주겠어. 쫄지 마, 이 새끼야. 키 줄어. 야, 뭘 또 이렇게 뿜고 그래. 이씨. 이 새끼. 야, 좀 더 여물어지면 제대로 한번 오뱅 해보자. 정식으로. 오케이?
네. 근데 이거 형 차예요?
내 차지. 그럼 뭐, 뭐, 뭐 쏙한 줄 알았어?
쌤이 부탁할 때 거절하고 싶지는 않았어. 나는 예전에 왕따를 당해서 더더욱 친구들한테 잘해준 거고, 왕따 소리 듣기 싫어 공부도 열심히 했고, 그래서 반장도 됐고. 암튼 그래. 근데 너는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더라.
그렇지도 않아.
그래, 그렇지도 않은 모습들이 간혹 보여서 네가 낯설지 않아. 암튼 뭐 기분 좋다.
자, 이 야심한 밤에 많이들 와주셨어요. 오늘이야말로 진짜 빅 오뱅이죠. 떠오르는 신흥 강자 주먹현. 우리 모임의 사기 캐릭터. 와, 이 사람은 정말 약물 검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무패신화 마이웨더. 두 사람의 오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모여주세요.
야, 사람 없다고 아무나 붙여서 그럴래? 잔챙이 말고 난 너랑 붙고 싶다니까?
아, 또 모르는 말씀하시네. 주먹현 요즘에 핫한 거 몰라요? 존나 세요. 뭘 모르네, 마이웨더 형님.
그럼 이 친구 이기면 내 도전장 받아주나?
<laughs> 아, 그래요. 이기면 내가 한 뺑 해드릴게.
동기부여 확실하구만.
너 꼭 이겨야 된다. 알았지? 화이팅. 자, 주먹현 마이웨더 준비하시고 레디 어뱅!
와, 잼 무지 길다.
너무 일찍 붙였나?
지금껏 승인과 같은 방향의 스탠스였지만 원래의 자신의 방향으로 자세를 바꾸게 되고,
스위치?
꼬마, pounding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어허, 이번 판 지겠는데?
안 말리면 꼬마 얼굴 십창 날 것 같은데? 어? 안 말릴 거야?
상대가 잠시 한눈판 사이 역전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만! 그만! 그만!
와, 이 새끼. 너 진짜 종자가 다르구나.
너희들 합의금 없으면 고소할 거니까 알아서들 해.
자, 야, 너 돈 이렇게 챙겨서 뭐 하려 그러냐?
친구랑 여, 여행 가려고요.
여자?
아니요, 남자.
어, 뭐야? 아, 그래. 어디든 갔다 와라. 니들 좋을 때잖아.
뱅의 끝판왕을 이긴 거나 다름없는 현태는 점점 자신감이 높아져만 가고,
형, 저 이 정도면은 한 세네 명 달라붙어도 이기지 않을까요?
글쎄, 뭐 상대에 따라 다르게. 아, 나 이 새끼가 이게 진짜 싸움꾼 되려나 보네.
형, 집단으로 뱅할 순 없어요?
뭐 이 새끼야? 하는 데가 있긴 한데
경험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못 싸워서 한다리냐?
그냥 하면 할수록 느는 것 같아요.
아, 그건 그런데 싸움 들어서 뭐 하려고. 말 안 해? 나도 안 해 그러면.
친구랑 잘 지내고 싶어가지고.
아, 그 잘 지내는 거랑 싸움이랑 뭔 상관인데.
말하자면 길어요.
그럼 떼뱅 시켜주면 누구랑 팀 짜게? 뭘 봐 이 새끼야.
아, 안 해주시겠죠?
아, 나. 이 새끼가 이게 아주 사람 골수까지 빼먹으려 그러네.
근데 네가 왜 친구가 없는지 알 것 같아.
나 친구 있어.
누군데?
뭐 그냥 남자 하나 여자 하나.
여자? 여자 사람 친구도 있는 거야?
응.
누군데?
너?
아, 아 뭐래.
아니, 뭐 싫으면 없는 걸로 하고.
아, 누가 싫댔어. 아, 우리 언니가 영화관에서 일하는데 아, 자꾸 나한테 무료 티켓 준다고 놀러 오라 놀러 오라 하는데 갈 사람이 없네.
뭐 그러면 같이 가줄까?
너 안 바빠? 괜찮겠어?
뭐 싫으면 말고.
아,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가줘. 같이 가자.
그런데 그때 그동안 연락이 없던 현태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어, 여보세요? 어.
승인아, 이거 타야 되는.
어, 지금?
승인아,
알았어, 지금 갈게.
이거 타야 되는.
와, 승인이 현태한테 연락 온 거 진짜 좋아한다.
야, 영화관 다음에 가야겠다.
어.
한번 땡겨볼까?
하지마, 나 갈 거야.
야, 너 얼굴 왜 그래?
희식이 애들 건드렸어?
왜?
왜 걔네 애들 자꾸 건드려?
아니 뭐 그냥 비친 것도 있고. 야, 그냥 게임이나 하자. 어?
내가 보여준다 했잖아.
뭘 보여줘?
이제 좀 있으면 너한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야, 그러지 말고 야, 우리 야, 나가자 빨리. 어? 아, 나가자. 야, 이 씨발! 너 그날 나 거기서 조 터진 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야, 내가 힘없이 존나 처맞고 그러니까 쓸모없고 막 그러냐?
그런 거 아니야.
야, 너 내가 싸움 잘해서 내 옆에 붙어있고 막 그런 거야?
야.
야, 나는 다 필요 없고. 야, 그냥 너랑 같이 라면 먹고 너랑 길거리 걷는 게 좋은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냐? 희식이 씨발 새끼만 내가 밟아놓으면 되는 거지. 야, 그럼 우리 다시 잘 지낼 수 있는 거지.
승인이가 현태랑 풀어보려 어렵게 온 건데 일은 점점 더 꼬이기 시작했고,
야. 야, 승인아!
얘요?
<clears throat> 어.
졸라 얼빵하게 생겼는데 잘 치냐?
야, 콜럼버스 같은 놈이야. 싸움의 새로운 장을 보게 될 거야, 이 새끼야.
<clears throat> 근데 야, 파트너 누구야?
나야.
아이, 뭘 하냐? 아니, 네가 끼면 안 되지. 누구 장사 말아먹을 일 있냐? 그리고 너 손목 괜찮아? 야, 지금 이것이 달려있는 것이 기적이여.
야, 적당히 쟤 위험할 때만 도와주고 난 설렁설렁 할게.
아, 안 돼. 너 뱅 끊었다며. 이제 안 한다며.
어, 그니까. 어, 근데 저 새끼가 봉합수술 시키네. 음, 잘 붙었어.
안 돼. 절대 안 돼.
야, 선수들 개런티 얼마야?
두당 이십.
존나 비싸네, 이 개새.
그 시각 요셉이 형은 휘식이에게 헐크 형아의 합의금을 부탁해보지만,
난 괜찮은데 너 버틸 수 있겠어?
저는 괜찮은데 뭐 형은 괜찮아요?
아, 내가 구십구 대 일로 싸우다가 손목만 안 나갔어도.
제 뒤에 잘 계세요.
와, 존나 든든하다. 질 것 같아도 항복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 이게 얼마짜리 뺑인 줄 알아? 돈이 백육십이야, 이씨.
죄송해요.
이 사 대 사인 줄은 음, 음, 진짜 몰랐어. 이건 미안하다, 현태야.
괜찮아요.
간만에 한번 흔들어 볼까?
부탁 좀 할게.
나 학생이야. 돈이 어딨어.
야, 지금껏 자기 네. 필요할 때 다 도와준 형인데.
합의금을 나한테 달래. 밀고 당기고 서로 열심히들 산다.
씨가
그때 휘식이파 친구 옆에 승인이가 같이 등장합니다.
너네 주변 사람 한 번이라도 또 건드리면 그땐 죽여버린다.
어. 돈 해줄게.
어, 그래. 액수가 큰데 괜찮겠어?
줄게. 어떻게든 줄게, 형. 나 부탁하는 만 하자.
다시는 오지 마라. 놀이터에서 애들이 놀아야지 다 큰 것들이 오면 쓰겄냐.
야, 그래도 덕분에 손맛 좀 봤다.
가히 사겠구나.
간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휘식이 한 무리를 데리고 옵니다.
현태 새끼 요즘 승인이랑 같이 안 붙어 다녀?
파트 투 너를 기억한다 편은 겉은 강하고 속은 약한 승인을
여보세요?
어, 우리 멋있는 승인이.
기억하며 달라진 현태의 마음가짐의 내용으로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나야. 누구긴 어제 너한테 존나 처맞은 나지.
아, 이 시기?
오늘 내가 네 친구 놈 하나 주물러줬거든?
누구? 현태?
너 현태랑 안 붙어 다닌다며. 걔 있잖아, 좀 띠라면서 똘똘해 보이는 년. 야, 그래도 내가 또 신사답게 양심상 여자들 시켜서 까놨다.
야, 걔는 우리랑 다른 이 씨발! 야, 내가 주변 사람 건드리지 말라 그랬지, 이 씨발놈아.
아, 네가 건드리지 말으라면 건드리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잘못했네. 이러진 않지. 내가 씨발 족까지 말고 전에 너 처맞은 데 알지? 내일 거기로 다섯 시까지 와. 우리 여기까지 글 썼으면 마침표는 찍어야지. 안 그래?
야, 너 내가 우습냐?
와, 이 새끼 끝까지 멋있어 아주. 내가 살아남고 내가 꼭지점이야. 알아들어? 네 위치를 확실히 보여줄게. 와라.
이상 제이콘도였습니다.
Never see me fixing on my lip balm, chip charm, chilling with them Gucci kicks on. But like the kiss on, niggas get shit wrong. So I blitz fully flip and they getting pissed on. Life ain't a sitcom, gotta keep your wits on. Shit, niggas bitch, other snitch like Nick Barnes.